안녕하세요, 빵래입니다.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신메뉴라고 난리난 친구를 찾으러 비에이치씨로 왔습니다. 튀르키예 전통치즈 카이막 치즈볼이 나왔다고 하길래 가져왔습니다.
얘가 일반이고 얘가 치즈가루 묻힌 뿌링클이에요. 왜 잘 모르겠지?
겉은 쫀득한 식감이었고 속은 크림치즈 맛 나는 그냥 치즈볼이더라고요. 맛있긴 한데 저는 치즈가 쭉 늘어나는 일반 치즈볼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가격도 싸고 한 번쯤 사 먹어볼 만한데 저는 굳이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치즈볼도 빵인가?